같이 위치를 말해줘야 돼. 말아서 하면 말하면 안 되고.
플레이 플레이.
플레이.
화이팅.
하고 있어요 이거?
이거 안.
아니, 안 됐어.
아, 시작.
아, 힘들다.
그래도 아까 뭐, 그거 하니까는 몸이 좀 풀려가지고, 그치?
두 번째 게임은 좀 나았어?
응. 아니, 트레이닝 하니까
우리
아,
땀나서 예, 몸이 좀 그래도
올라왔어?
뺏기더라도 공 띄우지 맙시다.
응.
발밑으로. 뺏겨도 괜찮으니까 발밑으로 패스 패스 괜찮아. 뛰어서 또 롱볼 차면 아무 소용이 없어 이게.
오.
발밑으로 자꾸 줘야지. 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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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스위칭. 우리가 홍준이네 형기네한테 처음에 진 거지?
아, 저희 이제
여름에는 좀 우리가
아씨, 아까 하나 막았으니까 손 아파.
이거 여기서 페이스북.
고집병 있어.
차라리 그냥 펀칭을 해요.
어?
잡지 말고.
이게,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돼.
안 된다고?
습관이 안 되니까.
승덕이 형 그냥 막지 마요. 먹혀도 좋으니까 다쳐.
아니, 그래, 아니, 딴 때는 괜찮은데, 예전에 스윙이 한번 막다가 그게 골치병 됐어.
꺾여가지고 이게 계속 꺾이면 계속
살짝 꺾여가지고, 계속 아플 거야. 다 그럴걸?
그냥 먹혀도 되니까 피해요, 피해 그냥.
나도 클럽 가서 피했어. 그래도 세게 차더라.
다치는 거보다
아이고, 늦어.
이게 다들 그게 있잖아. 나는 문전 앞에서 자꾸 아 때릴까? <laughs> 소녀가 돼, 소녀가.
소녀 슛 슛바보들. 나도 그렇고.
좋다, 너무 좋다.
아이고, 걸렸어.
맞았다. 보였어 보였어.
됐다. 아.
벌써 10시구나.
그 11시 반까지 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11시까지 간다 그래. 11시 10분쯤 15분 간다 그래.
또 막혔다.
자길 바래야지.
어, 나이스다.
저, 그 패스.
나 느끼는 건데 여기 팀이 빡세. 플랩도 가보고 그때 미지랑도 해보고 보면은 여기가 제일 힘들어.
아, 여기가요?
여기 하는 게 제일 빡세.
저희 여기 세 번째 구장.
뭐가 빡세다.
우리끼리.
몇 시 경기신데?
우리끼리
아, 우리끼리 차는 게?
그럼 저쪽일 거예요.
하는 게 제일 힘들고 제일 어려워.
여기는 저희가 지금 11시, 11시 반까지라 저쪽일 거예요. 저쪽. 예.
<coughs>
아,
아, good, good, good.
형준이가 키퍼구나. 아, 좋다.
아이고 아이고.
제가 오늘 오리치랑 한 걸 계속 봤거든요. 2시간이 남아가지고.
음.
2쿼터부터 6쿼터까지 쫙 봤는데 왼쪽에 성민이랑 승석이 형 오른쪽일 때랑 형원이 형 오른쪽일 때 우리가 사이드가 그때 약간 잘 맞았어.
아, 우리가 한 거 본 거야?
어.
너도 했잖아 그때, 그치?
그치. 그러니까 봤지 전체적으로 그거는. 2시간이 남아가지고 내가 그냥 봤어.
아, 비어가지고 시간.
그냥 봤는데
걔는 막 준비하잖아. 우리 앉아가지고.
그러니까 입중계하더라? 깜짝 놀랐네. 그 다음에 민욱이가 때린 거랑 홍준이 넣은 거랑 보니까 민욱이가 다 했더만 그냥.
민웅이가 분위기를 바꿨지.
진짜 미리 원맨쇼였지 여기서.
그러니까 총 스코어가 4대3 나왔거든요 우리가. 근데 2쿼터, 그러니까 총 6쿼터 했는데 2쿼터 이기고 2쿼터, 그러니까 2개 이기고 2개 비기고 2개 졌어.
아, 우리가 몇 처음에 두 번
이승이모 6회.
네.
지고인가?
그러니까 총 점수로는 4대 3인데 쿼터별로 따지면 2승이면 2패.
이승이모 6회.
음.
대등했어요 우리도. 우리가 첫 그걸로 출항한 거 치고는.
근데 그쪽에는 좀 나이 있는 사람도 좀 보이던데?
아유,
아니야.
없었어?
비슷했어.
그래요?
비슷했어요.
나이 많은 사람 저기 오히려 교회가 한두 명 껴 있었어.
아, 좋다.
교회가 더 많았지. 교회는 사실 그 교회 팀은 우리가 가둬놓고 했지 그냥.
아, 좋다. 와! 나이스.
아, 그때 수비가 너무 편했어 그때는.
<laughs> 가둬놓고 했지.
그 짜증나게 그냥 밀고 그런 것만 빼면은
아, 준이가 그때 심하게 밀려가지고.
근데 우리 수요일 날도 큰 경기 하자고 그럼.
예?
수요일 날도 스타발 큰 경기 하자.
여기 하던데?
아, 나는 현이 형 토요일날 나왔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나도 엄청 차고 싶다니까.
어, 진짜 큰 힘이 될 텐데.
그럼 우리 계속 토요일 경기 이야기하자.
<laughs> 여기
아, 왜냐면 현이 형이 가운데서 박스 박스 이거 해주면 파이 비벼주면 좋을 것 같아.
어,
근데 준호 형도 잘하시더라. 준호 형.
준하 수비 잘해. 오,
와!
와!
와우.
막았어. 잘 막았어.
아, 잘 찼다, 수혜리.
이거 어떻게 막지? 수비 잘 찼다. 임팩트 있었는데 들어갔으면.
나이스 수비.
오영규가 저렇게 차는데. 톡.
근데 이게 볼이
잘 쳤어.
말 들어보니까 오리치가 우리랑 할 때 이제 양쪽 사이드 그 18번, 7번 쌍둥이 애가 아마 가운데서 볼 뿌려주는 애가 이제 우리 뒷공간 노릴 거예요, 계속.
뜨면은 보여가지고 막은 거야. 땅으로 깔아면 안 보이는데 떠오니까 보이는 거야.
그래서 우리가 가운데서 조금 길목스, 그러니까
잡아줘야.
그래도 끈이 길다 진짜.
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같이 움직여줘서 불편하게는 만들어줘야 뒤에 우리 네 명이서 이제 서로 스위칭하면서 승덕이 형이랑 나랑 형원이랑 좋았던 게 뭐냐면 성민이도 마찬가지였지만 내가 만약에 따라 나가잖아요.
네. 다 끈을 넣어. 아니, 그러지 말고 여기다 넣어. 길게, 안 그러면 길게, 길게 해가지고 넣어.
그러면 한쪽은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, 이게 우리가 잘 됐었어.
어, 길게 해가지고. 최대한
스위칭도 있구나.
내가 사이드로 빠지면 승덕이 형이 이제 갔다가 가운데에서 커버해주고 성민이도 마찬가지고.
이거를 최대한 똑같이 짧아져. 지금 길어지잖아.
주황 화이팅!
생각보다 걔네가 놀랬을 거야. 우리가 이
아, 그런 것도 많으면 좋죠.
왜냐면 우리
정도까지 해가지고.
잘 피면은
누가 봐도 AFC 2024 그 한지 지금 한두 달밖에 안 되는데 한 달밖에 안 되는데 자기 거기는 몇 년 됐잖아.
<laughs> 이거 이상.
그치, 몇 년 됐지.
인원도 몇 배수고.
30명, 30명, 35명.
아 근데 그때 누구야? 김민재 왔었잖아. 원석인가?
원석이는 교회.
그래?
그때 처음 왔을 때는 내 그 같이 일했던 친구들, 동생들, 좀 뚱뚱하네.
나 같이 센터백, 그러니까 같이 센터백 보였던 친구 있지 않았나?
나이스!
와! 잘 짰다. 홍준이 나왔다. 홍준이.
아, 근데 상당히 빠르잖아.
아 근데 재밌어 나.
재밌어?
왜냐하면 걔가 표정이 일그러진 게 내가 좀 변태인가?
<laughs>
<laughs> 내가 좀 변태인가? 걔랑 저랑 엄청 부딪혔잖아요.
어,
그러니까 못 막을 정도는 아니에요.
어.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타닥 치면 웬만큼 다 됐는데
빠르긴 한데.
어.
지가 생각한 만큼 잘 안 되니까 걔 짜증내잖아요, 중간에 지네끼리.
그러니까 짜증냈잖아.
왜냐하면 우리가 다 알아서 커트가 되니까. 그러니까 완벽하게 막을 순 없어.
됐다.
지연만 시키면 돼요, 우리는.
그리고 우리 역습만 좀 조심하면 돼. 그거 너가 말한 건가? 아, 형원 형이 말했나?
<laughs> 내가 승덕이 형한테 그렇게 하더라고. 여유 여유 <laughs> 소리 지르더라고.
그때 여유가 없었어.
아 근데 큰 경기에선 소리 지를 수밖에 없어. 왜 안 들려? 안 들려.
수요일에 지쳤다.
그리고 홍준이가 앞에서 등딱 잘해주더라고.
너무
기훈이도 잘 뿌려주고.
기분이 잘 뿌려줘.
그때 보근이가 많이 움직여줬어, 가운데서. 그래서 뒤에서 좀 버텼던 거지.
민지까지 미들에서 공 주면 잘 될 것 같은데.
아, 민지가 뿌려줄 거예요.
아유, 좋아 좋아.
어, 뿌려준 게 잘하더라고.
형기도 있으니까.
가운데서. 어, 형들이 있고. 아, 기분 잘한다.
그러니까 우리가 발이 다 맞고 이제 아니까. 경호 형은
근데 시간 한 거지, 우리.
끝났어.
딱 지금 그거야. 약간 자신감이 <laughs> 약간 조금 약간 떨어졌어.
약간,
약간. 왜냐하면 그럴 필요가 없는데.
준우 빼면 안 돼. 나이스 성준. 민기도 많이 편해졌어 약간.
올라왔어요.
처음 한두 번 때보다 지금 되게 많이 편해진 것 같아.
원래 충격적인 문제야
여기 축구 잘하는 친구가 많어. 진짜. 들어온 애들마다 다 잘하네.
민기가 제일 잘해.
원석이는 아마 상황 봐서 온다고 하거든요.
민영이가 최고예요, 민영이.
걔도 토요일 날 이래서.
민영이랑 원석이가 최고예요.
근데 민영이는 못 와. 왜냐하면 그쪽 친구랑 겹치는 게 있어가지고.
아.
원석이 근데 뭐 못와도 우리끼리 하면 되지.
근데 원석이 못 와도 우리끼리라도 이게 돼야지.
그치, 우리끼리도 할 거는.
동호는 다음 주 토요일 날 못 나?
저 토요일이 잘 안 돼요.
오!
나이스!
오.
<clears throat> 동호도 괜찮은데.
20초, 19초, 19초.
이겨야지 저도. 기대가 꺾였을 때 또 이겨야지.
아이고.
어.
아, 이거 놓치나요, 홍준.
오, 양세!
자, 7초, 7초 남았어.
김민재가 손흥민 언팔했어.
자, 마지막.
김민재가 손흥민 언팔했어.
진짜요?
언팔했어.
뭐라고?
그 팔로우 끊었어요.
아, 진짜?
네, 기사 나오고 싶나 보다.
걔 왜 삐진
왜?
거야?
어떻게 끊은 거야? 싸웠나?
아니, 그러니까 뭔가 한 소리 한 것 같아.
한 소리 한 게 아니라 오해할 발언을 했으니까.
자, 끝.
아, 은퇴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소속팀에 뭐 하겠다 뭐 힘들다고 뭐 개소리 했으니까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손흥민한테 한 소리 들어서 그러나.
솔직히 그 콜롬비아하고 그 골은 김민재가 잘못하긴 한 거야. 그 골, 아니 지금 김민재가.
아, 돼질 것 같다. 돼질 것 같다. 다 켜놓고서는.